마태복음 칠 장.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비판은 그 비판으로 너희에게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음, 어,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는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서 어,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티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어, 티를 빼리라. 어, 티를 빼리라. 음, 어, 티를 빼리라. 어, 음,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밟고 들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음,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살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상을 어, 돌을 주며 어, 돌을 주며 뱀, 어, 음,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음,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주시지 않, 아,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음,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남에게 대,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음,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생명, 어, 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간 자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음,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음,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어, 그게 아, 찾는 자가 적음이라. 어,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clears throat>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음, 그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니 어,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어, 또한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또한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음, 또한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음, 이와 같이 좋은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아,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어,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어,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한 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음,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들어가리라. 음, 그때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선지자 이름으로 어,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어, 주의 이름으로 음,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어, 뭐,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어, 그때 내가 밝히 말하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하니 어, 불의를 행하는 자라 자라 자야 어, 불의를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 떠나가라 하리라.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 말씀을 마치심에 어, 사람들이 그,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어, 지혜 있는 자와 같고 그들 서기관들과 아, 아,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아멘.